안녕하세요 여러분, 난초 배양을 연구하는 인간거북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지금 동생한테 전화가 왔는데 구독자님들이 난초가 너무 잘 죽는다, 잘 죽는 이유를 설명을 일일이 드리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난초가 잘 죽는 이유, 그걸 좀 설명드리는데, 어쩌면 난초는 잘 죽지 않아요. 여러 구독자님들이 우리 난초를 배양하는 배양가들이 난초를 죽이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사람이 난초는 생명력이 강하다. 다만 까칠할 뿐인데 이 까칠함을 잘 만족시켜 못해서 사람이 난초를 죽이는 거예요. 난초가 어느 정도 까칠하냐면요, 예를 들어 그런 겁니다. 지금 제가 입병 개체를 위해서 한 10,000원에 한 개체씩 팔고 있는데 지금도 한 30개 주문 받아놓은 지가 2주가 지났어요. 근데 지금 공급을 못해요. 이유는 요즘 날씨가 상당히 불순하거든요. 지금도 신화도 잘 안 올라오죠. 그건 날 일시가 너무 불순해 가지고 어쩌면 비도 계속 오고 또 밤 공기가 너무 차요. 그리고 사실은 대기는 상당히 건조한 상태죠. 이러다 보니까 입변이 안 올라왔어요. 이렇게 난초는 조그만 날씨의 변화에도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자기가 죽을 것 같으면 올라오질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살아있는 잎도 조금만 자기한테 까칠하게 하면, 다시 말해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스로 난초잎을 죽여요. 그래서 우리들이 난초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 난초는 잘 모르고 사람 중심으로 난초를 키워서 그래요. 오늘은 난초가 좀 어떤 식물인지, 이제 그 난초가 생장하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을 좀 이해를 하신다면 난초 키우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자, 난초를 키울 때는 오늘 얘기는 제 경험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예, 오늘은 주로 포커스를 뭐 하냐면 남들이 한 번도 얘기하는 이 식재, 난석 쪽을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개발한 목편의 좋은 점을 말씀드리는 시간인데, 자, 배양하는 3요소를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환경, 두 번째는 식재, 그 다음에 기술. 이 세 가지가 이제 난초의 생명을 좌지우지한다. 환경이라 하면, 환경은 뭘로 설명할 수 있냐면 난실이라고 보면 돼요. 난실환경. 난실환경, 외부 환경이죠. 그 난초가 살아가는 외부 환경. 뭐냐, 햇빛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 햇빛은 1만 룩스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공기는 유동을 시켜야 돼요. 유동의 속도는 1.1에서 1.7m sec 초당. 그러면 이 바람을 뭐라 하냐면 연풍이라고 그래요. 연풍.
이게 연풍이라는 이 글씨 속에서 알 수 있지만요, 거의 느끼지 못해요. 근데 뭔가 바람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속도여야 돼요. 제가 느꼈어요. 그러면 이 바람은요, 난초한테는 별로 안 좋아요. 난초는 상당히 까칠한데 너무 느꼈어요. 그러면 이건 탈수 현상이 일어납니다. 난초잎이 움직이는 게 보일라 말라 보일라 말라 한 게 연풍입니다. 아주 난초가 좋아하는 겁니다. 온도 25도입니다. 25도. 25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25도는 어떠냐면 반팔 입고 나가면 선선할 정도, 아주 기분이 좋은 온도. 습도는 70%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70%. 그러니까 습도는 어느 정도냐면 사람이 50%대 가장 쾌적함을 느끼거든요. 습도가. 근데 약간 사람보다 높아요. 높을 때 그래요. 그러면 이게 잘 봐주면 난초는 최적 환경이 돼가지고 엄청 잘 자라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거는 잘 알고 계세요. 왜냐면 저도 햇빛을 위해서 1만 룩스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를 맞추려고 식물 등을 사서 키우고 있고, 공기를 보다 더 연풍을 시키려고, 환기를 잘 시키려고 제가 선풍기 쓰다가 서큘레이터를 사가지고 공기를 막 지가 쫙 이렇게 돌려줘요. 서큘레이터 사고, 온도가 여름에 높으면 저는 방 에어컨만 딱 틀으면 안방에 키우니까 안방 쪽에 온도를 낮춰줄 수 있고, 습도는 제가 60% 70% 딱 맞춰주면 항상 습도를 지가 자동으로 습도를 맞춰주는 습도 가습기를 샀거든요. 그러면 이건 해결됐어요. 시간 안 써도 별로 돼요. 두 번째, 대부분 기술에 의존해요. 사람들은 난초를 키우는 기술이 뭐 대단한 것처럼 설명하고, 어쩌면 죄송한 말씀인데 잡기술이에요. 잡기술, 잔기술. 이것 때문에 난초를 여러분들이 죽인다고 하는 거예요. 이 난초 제가 설명드릴 메커니즘을 몰라가면서 기계적으로, 수학적으로 보름에 한 번씩 물 주고, 보름에 한 번씩 비료 주고, 보름에 한 번씩 농약 치고, 이게 계속 이 난초에 어느 생장하고는 관계없이 반복적으로 줌으로 인해서 염류집적과 탄화와 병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거의 얘 얘기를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저는 난초가 사는 메커니즘 중심으로 설명하는데, 이 메커니즘의 중심에 있는 게 뭐냐면 난석이에요. 난석. 제가 개발한 목편이고, 제가 목편을 개발했기 때문에 난석에 대해서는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잘 알아요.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이 난초가 어떻게 살아가냐면요, 난초는 까칠하다겠어요. 그죠? 근데 이건 화분이고, 그러면 이제 이게 네 가지 조건이 잘 갖추면 이거 공변세포입니다. 공변세포는 이렇게 있어요. 항상 닫혀 있다가 좋으면 이게 구멍이 뻥 뚫려요. 이렇게. 이게 이제 기공입니다. 기공이 뻥 뚫린 거예요. 이때 우리는 여기다 물을 주거나 비료를 주거나 농약을 쳐야 돼요. 기공이 안 열렸을 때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다 쌓이는 겁니다. 이 난석에 다 쌓인다는 것은 뭐냐면 염류가 집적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얘기를 드릴 건데 우선 설명에 앞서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의 주제는 고급 난석을 쓰세요, 목표를 한번 써보세요 라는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좀 극단적인 얘기기는 해요. 그런데 자, 저는 이 쇠 수세미하고요, 이게 스펀지 같은 걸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물에 충분히 먹였어요. 그러면 물이 쪽쪽쪽쪽 떨어지죠. 이게 방금에 설명드릴 중력수예요. 이렇게 물이 다 떨어졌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두 플라스틱에 두겠습니다. 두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내서 짜볼게요. 여기에는 좀 극단적이라는 예를 들었어요. 거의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 머물렀던 물은 어떻게 되냐면 중력수로 다 밑으로 빠졌다는 거예요. 아까 쪼르륵 빠질 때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좋은 난석은 보습 보비가 없어요. 다 빠졌어요. 없어요. 반면에 좋은 난석들은요, 이 속에 물을 머금고 있어가지고 일주일씩 가는 거예요. 4일이든 5일이든. 이것들은 이제 보습과 보비라 그래요. 자, 한번 짜보겠습니다. 분명히 방금 전에 이 중력수는 다 빠졌어요. 중력수는 다 빠지고 이 속에 물을 갖고 있습니다. 갖고서 짜보니까 어때요? 물량이 이건 거의 없는데 이건 물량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물량을 보습과 보비라고 하는데요. 이 물이 어떻게 있냐? 이 물이 화분 속에 들어가면, 이게 난석을 제가 그려놓은 겁니다. 난석을 그려놨는데 이걸 확대하면 어떤 거냐면, 확대하면 이 난석입니다. 고급 난석 속에는요, 이 속에는 많은 공간들이 많아요. 이것더러 소공극이라는 말을 씁니다. 소공극. 구멍들이 싹 이렇게 돌인데 구멍을 막 만들어, 이게 화산석이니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더러 소공극이라고 하는데요. 이 속에 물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방금 제가 꼭 짰잖아요. 이 속에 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좋은 난석들은요, 여기가 소프트해요. 소프트해. 소프트 해가지고 요 보면 뿌리가 이렇게 있어요. 뿌리가, 난초 뿌리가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고 있다고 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뿌리털이요, 이 속으로 또 들어가서 이 물을 끄집어야 돼요. 그러면 좋은 난석들은요, 이 중간에 있던 물도 일일이 전해줘야 돼요. 이렇게.
근데 나쁜 난석들은요, 이게 두꺼워 가지고 전수가 안 돼요. 전수. 물이 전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에 붙어도 뿌리털이 이걸 못 잡고 있어요. 근데 가끔 여러분들이 보면 이제 뭐 보다 보면 여기에 난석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이 뿌리털이 이걸 활착을 딱 하고 있어 가지고 요 속에 있는 물을 쪽쪽 뽑아낸다는 거예요. 쪽쪽. 그래서 얘들이 이제 흡수를 해 나가려면 이게 뭐냐면 난석의 이 물이 영양창고, 수분창고, 모든 난초가 필요한 양분과 수분을 항상 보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까칠한 애기 때문에 이 기공을 언제 열지 몰라요. 아침에도 열었다가 해가 싹 가리고 비가 오면 팍 닫았다가 또 저녁에도 팍 닫았다가 자기 마음대로 까칠하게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하거든요. 그러면 열 때마다 얘한테 수분을 주려면 사람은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켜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영양분을 충분히 네가 언제든지 기공을 열으면 나는 물을 줄 거야 라고 여기에 창고를 만들어 놓은 게 이제 화분이고 이게 난석인 겁니다. 난석 속은 난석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보습과 보비, 다시 말하면 비료, 뭐 보약이죠. 보약, 농약을 이 난석 속에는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랫동안. 그런데 아까 방금 전에 이제 제가 수세미를 찍어서 물이 다 쪽쪽 빠져요. 그럼 물을 아무리 줬어요. 제가 이 비싼 비료를 여기 타가지고 물에다가 물을 쫙 주니까 어떤 현상이 있어요? 90%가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다 빠져나가요. 90%, 95%가. 그러면 여러분이 준 돈에 95%는 다 빠져나간 거예요. 밑으로, 물속으로. 그게 보습 보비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줘도 농약 성분, 비료 성분 뭐 이런 게 다 빠지는 거예요. 미네랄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효과 없는 거죠. 그나마 이 물은 그래도 돈이 나갈 뿐이지 이 뿌리한테는 해를 주질 않아요. 그런데 두 번째 가장 나쁜 물은 어떤 물이냐면요, 증발되는 거예요. 증발. 증발이라는 건 요 화장토 있잖아요. 화장토로 통해서 증발되는 물이에요. 정말 이거는 증발을 시키면 안 돼요. 정말 안 좋다. 별 2개예요. 왜 안 좋냐? 자, 제가 물을 줄 때 이 물 속에는 우리가 비료를 준다 그랬잖아요. 어쩌면 농약을 섞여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여기가 비료가 섞여 있어요. 근데 이게 증발되면 어때요? 물만 다 날라갔잖아요. 그러면 나머지가 소금을 넣고 끓였으면 여기 하얗게 끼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염류예요. 그래서 증발이 많이 됐잖아요. 건조해서 증발이 많이 됐는데, 그러면 이 속에 염류 집적이 가득 돼 가지고 결국은 탄화가 발생되고 병이 발생하고 염류가 집적되면 삼투압이 걸려 가지고 뿌리에 있는 물마저 얘네들이 다 빨아들어 가지고 이 난초 뿌리가 새카맣게 변하면서 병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 탄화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증발을 최소화시켜야 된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화장토를 좋은 거 써야 되는 이유가요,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을 해요. 화분에 있는데 이 화장토 표토가 마르면 물을 주세요. 그러면은요, 화장토가 제 역할을 못하면 여기는 건조해요. 여기는 아직 물기가 있어요. 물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물을 주면 이 부분은 과습이 걸리는 거예요. 여기는 바짝 말라 있어요. 여기는 건조 스트레스가 걸리는 거예요. 난초는 어느 장단에 춤을 추라고 그러면 스스로 뿌리를 병을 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요 화장토를 좋은 거 쓰면 어떤 역할을 하냐? 얘가 포습, 습기가 날아가는 것을 포습을 해요. 딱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화분 상태가 똑같이 건조하면 똑같이 건조하고 물이 있으면 다 물이 있는 거예요. 여기만 잘 보면 아, 여기도 말랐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화장토를 좋은 거 써야 된다는 거예요. 고급 화장토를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드는 게 화장토용 목판인데요. 이런 역할을 한다. 이거 안 깨지네. 그리고 이제 난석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보습 보비성이 많아야 된다. 보습 보비성이 많다는 얘기는 뭐냐? 자, 여기에 화분 속에요, 물이 많이 있다는 얘기는요, 이 속에는 양분이 있는 거예요. 양분. 어떤 건 비료. 근데요, 나쁜 난석들은 물이 다 없어요. 다 중력수로 빠져나갔거나 증발이 다 돼버리면 결국 남는 거는 어때요? 염류만 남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화분 속에 양분이나 비료가 있을 때는 물이 항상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보습이 중요한 거고. 그러면 왜 물이 있어야 되냐? 나중에 난초에서 기공이 막 열렸어요. 구멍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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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뚫렸을 때 양분만은 못 올라가요. 양분이 무게가 있거든요. 고체 덩어리들이니까. 뭐 망간, 미네, 뭐 있잖아요. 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고체예요. 광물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에 녹아 들어가냐면 물속에 분자로 이렇게 해서 물이 올라갈 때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화분에, 식물에, 잎에, 때로는 벌브에 양분이 돼가지고 세포 분열을 일으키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항상 있어야 돼요. 어떤 경우에도 물이 없으면 양분은 못 올라가요. 그래서 보습이 중요하다는 거고, 보비가 중요하다는 것은 다 빠져나가니까 여러분이 돈이, 비료값이 다 밑으로 빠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난석이 좋은 걸 써야 되는 이유 또 한 가지는요, 많은 부분들이 이제 난석의 중요성을 설명하지 않아요. 왜 안 하냐? 돈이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난석을 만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난석을 우리는 잘 못 배운 거죠. 난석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 대충 난석 써요. 어떤 분은 정말 저한테는 좀 거북한 얘기를 많이 하셔요. 아무거나 써도 되는 것처럼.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조금 지나면 입에서 병반 같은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비료 주고 농약 주고 계속 생쇼를 해도 난초는 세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털어보는 거예요. 털어서 보니까 아, 여기에 이제 이런 탄화 같은 게 발생하고 병반이 있는 거예요. 새크만 병반이 있으니까 또 그걸 솔교도하고 또 심어요. 그걸 봄, 가을, 봄, 가을 한 4번씩 해요. 근데 고급 난석을 쓰잖아요. 그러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오래 가면 갈수록 이 난초가 지금 이거는 찌르면 아파요. 여러분들 보이시기에도 지금 이게 딱, 딱, 딱 이럴 정도로 해요. 그 말은 뭐냐면 이 분속의 뿌리가요, 완전히 활착을 돼가지고 보면 알아요. 그러면 이렇게 잘 자라는 것을 분갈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분갈이 하지 않고, 예를 들어 분갈이를 올 봄인데 작년 10월에 했다고 보세요. 꽃을 펴도요, 꽃이 한 달 못 가요. 근데 한 2년 동안 분갈이 하는 것이 꽃이 피잖아요. 50일 가도 그대로 켜 있어요. 그렇게 세력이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분갈이는 1년 정도 지나서 1년 반 저는 기준으로 한 번씩 해줘라. 그러면 오래 썼는데 그걸 하려면 염류 집적을 막아야 되고, 염류 집적을 막으려면 난석이 좋으면 물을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 염류들이 물을 타고 올라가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난석이 안 좋으면 물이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염류만 남게 돼서 이제 탄화가 오게 되니까 고급 난석으로 한번 교체해 보세요. 두 번째, 뭐 좋든 안 좋든 물 주는 방법을 바꾸셔야 돼요. 자, 제가 염류를 꼭 씻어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난석이 좋든 안 좋든 여하튼 염류는 남게 돼요. 어떤 염류든 남게 돼요. 우리가 물만 줘도 물때 낀다는 게 그게 어쩌면 염류일 수가 있어요. 물에도, 흐르는 물에도 염류가 있어요. 그 속에도 우리가 미네랄들이 있거든요. 미네랄들은 흙 속에서 나온 광물들이에요. 철, 이런 거, 망간, 몰리브덴, 뭐 니켈, 이게 다 광물질이에요. 흙 속에서 나온 거거든요. 다 무게가 있어요. 맹물을 줘도 염류가 껴요. 그러려면 그걸 안 끼게 하려면 두 번째 물 주는 방법을 달리해야 돼요. 자, 저 같은 경우는요, 조금 귀찮지만 저한테 귀한 난초들이 있어요. 제가 꼭 가격은 안 나가도 얘 볼 때 행복감을 느끼는 난초들은요, 항상 저는 이렇게 물에다가 저면관수를 해줘요. 저면관수를 해주면 어떤 일이냐, 여기다 1시간 정도 넣어놓잖아요. 그럼 염류가 다 불어 나와요. 다 불어 나와요. 염류가 다 희석이 돼서 씻어져요. 두 번째, 병해충 알들이 이 속에 있어요. 아무리 없어도 있어요. 그러면 얘들이 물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숨을 못 쉬어서 죽어서 뚝뚝 떨어져요. 병해충들도. 성충이 들어갔다면 성충도 죽고, 또 균들도 이 포자들도 물에 의해서 둥둥 떠가지고 다 나오는 거예요. 나오면 이 물 버리고 다시 물 붓고 이렇게 푸석푸석푸석 두 번 하면 산소가 쑥쑥쑥 들어가고 뿌리도 좋아지고 얘한테 뿌리한테 목욕을 싹 시켜주고 난석도 깨끗이 제가 닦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염류를 씻어주세요. 그러니까 물을 줄 때는 우리가 비료나 농약을 주고 나서는요, 한 4, 5일 있다 물을 줄 때는 대충 이렇게 주면 염류가 더 오히려 단단해서 굳어져요. 흠뻑 주세요. 물을 흠뻑 줘가지고 염류가 다 떨어져 나갔다. 얘한테 목욕을 깨끗이 사우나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려면 사우나 주는데 물 한번 찍찍찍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쭉쭉 빼가지고 염류를 빼줬어요. 다음 시비 방법입니다. 저는 제가 난초를 키우는 것은 두 가지 비료를 쓰는데요. 첫 한 가지 비료는 밑비료예요. 밑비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밑비료. 이 화분에 저는 몇 개 알을 넣냐면 3.5호 기준으로 이게 중석입니다. 마캄프케이 중석이에요. 근데 20알에서 30알을 넣고 다른 분들은 6개월 가면 다 씻어진다 그래요. 근데 저는 보습성이 강한 목편을 쓰기 때문에요. 다른 분보다 물을 두 번 줄 때 한 번밖에 안 줘요. 이 비료도 아끼는 거예요. 저는 10개월에서 1년 정도에 한 번씩 갈아줘요. 밑비료로. 밑비료로 갈아주고, 이제 웃비료는 마캄프케이를 치는데, 제가 마캄프케이를 언제 치냐면 이 일기 상황이 아주 좋을 때, 다시 말하면 개월로 따지면 4월, 5월, 6월, 그리고 막 9월, 10월, 11월, 1년에 반절을 매달 한 번씩 줍니다. 다른 분들은 보름에 한 번씩 준다고 막 그러는데 저는 많이 안 줍니다. 대신 저는 보름에 한 번씩 유기질 비료와 미생물을 줘가지고, 이제 이건 염류가 많이 집적이 되거든요. 근데 미생물과 유기질 비료는요, 미생물이 분해를 하기 때문에 별로 염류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활력제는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번, 요거 한 번 들어간다면 요거 한 번 들어간다고 활력제가 돼요. 저는 지금 여기도 활력제가 비료는 마캄프케이하고 하이포넥스밖에 없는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활력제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 가지들이. 지금 한 10가지 돼요. 다른 데까지 하면 10가지. 물론 제가 시험을 하기 때문에 계속 바꿔가면서 이렇게 시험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기질 비료인 하이포넥스, 또 유기질 비료, 그런 활력제를 적절히 주는데 언제 준다? 이 광합성 공장이 활짝 열렸을 때 준다. 그리고 광합성 공장이 활짝 안 열렸는데 얘한테 활력을 주고 싶을 때는 이 엽면 시비로 주면 쭉쭉쭉 피면 잎이 하루만 지나도 바짝 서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난초가 죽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죽이지 않으려면 한번 고급 난석을 써보셔가지고 염류가 집적되지 않도록, 그리고 항상 물을 줄 때는요 염류를 꼭 씻어주시면 난초는 잘 자랍니다. 여러분 난초 배양에 도움이 됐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